대방강불환경강설 제59권 3 8이세간품7 실천한타 한념무비스님 강설 200가지 질문에 보현보살이 천가지로 답하다 묘각의 1 구문을 답하다 보살이 대중에머무는 10가지 일이 있다 불자여 보살마살은대중에머무는 10가지 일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둘째여, 보살 마살이 마음이 작고 지혜가 용렬한 모든 중생을 성취시키려고 한 까닭에 저들로 하여금 이 보살은 저절로 합생하였으며 지혜와 성근을 닦아서 얻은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내지 않게 하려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보살이 대중에 있음을 나타내 보이는 것이니 이것이 첫째 일이니라. 보살 마살이 부모와 근속과 지난 세상에 함께 수행하던 중생의 착한 뿌리를 성숙하게 하기 위하여 대중의 있음을 보이느니라. 왜냐하면 저들이 반드시 대중의 있음을 보아야 가졌던 모든 착한 뿌리를 성숙하는 연고이니 이것이 둘째 일이니라. 보살 마살이 어머니 태에 덜 적에 바른 생각으로 바르게 알고 미혹이 없으며 어머니 태에 머물고 나서는 마음에 항상 바르게 생각하여 또한 잘못됨이 없나니 이것이 셋째 일이니라. 보살, 마살이 어머니 태 중에 있으면서 항상 법을 쓰라거든. 시방세계의 모든 큰 보살과 제석과 범천왕과 사천왕들이 다 모여와서 한량없는 신통한 행과 거지없는 혜를 얻게 되느니라. 보살이 모태에 있으면서 야 같은 벤지의 훌륭한 작용을 성취하나니, 이것이 넷째 일인이라. 보살 마살이 못에 있으면서 대중을 모으고, 본래의 원력으로 일체 모든 보살 대중을 교화하나니, 이것이 다섯째 일인이라. 보살 마살이 인간에서 성불하려면 마땅히 인간에서 가장 훌륭하게 태어나야 하느니라. 그래서 어머니의 태에 있음을 나타내 보이나니. 이것이 여섯째 일인이라. 보살 마살이 못해 있을 적에 삼천대천세계의 중생이 보살을 보기를 거울 속에서 자기 얼굴을 보듯이 하느니라. 그때큰망 가진 천신과 용과 야차와 건달바와 아수라와 가루라와 긴나라와 마우라가와 사람인 듯 아닌 듯한 이들이 다 보살에게 나아가 공경하고 공양하나니 이것이 일곱째 1인이라 보살 마살이 못해 있을 적에 타방세계에서 모든 마지막으로 태어나는 보살로서 못해 있는 이들이 다 모여와서 크게 모은 본문을 쓰라니 이름이 강대한 지의 창고이니라 이것이 여덟째 1인이라 보살 마살이 못해 있을 적에 태를 여인 창고 삼매에 들고 삼매의 힘으로 어머니 대중에서 큰 궁전을 나타내니 각가지 장음으로 꾸며진 것이 모두 훌륭하여 도설천 궁전으로는 비교할 수 없으나 어머니의 몸은 편안하고 걱정이 없게 하나니 이것이 아홉째 일입니다. 보살, 마살이 못에 있으면서 큰 이연과 세력으로 공량거리를 일으키니 이름이 큰 복덕을 열어 해치는 때를 여인 창고라 시방의 모든 세계 두루하여 일체 모든 부처님 열에께공양하거든저 모든 열애가 다 거지 없는 보살의 무무는 처소인 법개장을 연설하나니 이것이 열제의 일이니라. 불자여 이것이 보살 마살이 모태에 들어 나타내 보이는 열 가지 일이니, 만일 모든 보살이 이 법을 분명히 알면 능히 매우 미세한 뜻을 나타내 보이느니라. 보살은 대중에서 매우 미세한 내용이 있다. 불자여, 보살, 마사는 열 가지 매우 미세한 내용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못해 있으면서 처음 보리심을 바라는 일과 정수리에 물 붓는 지까지를 나타내 보이느니라. 못해 있으면서 도설천의 머무름을 나타내 보이며, 못해 있으면서 처음 탄생함을 나타내 보이며, 못해 있으면서 동자의 지위를 나타내 보이며, 못해 있으면서 항 왕궁의 거처함을 나타내 보이느니라 모태에 있으면 출가함을 나타내 보이며 모태에 있으면서 고향하다가 도랑에 나가 아 등정각 이름을 나타내 보이며 모태에 있으면서 법령 굴림을 나타내 보이며 모태에 있으면서 열반의 덜을 나타내 보이느니라 모태에 있으면서 크게 미세함을 나타내 보이나니 이른바 모든 보살의 행과 모든 열의 자제하고 신통한 행과 한량없이 차별한 문이니라. 불자여 이것이 보살 마설 어머니 태중에 있는 열 가지 미세한 내용이니, 만일 모든 보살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열의 이 없는 큰 지혜의 미세한 내용을 얻는니라. 보살이 처음 태어나다. 보살은 열 가지 태어남에 있다. 불자여 보살 마사나 열가에 태어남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어리석음을 멀리 여이고 바른 생각으로 바르게 아는 태어남과 큰 강명 거물을 놓아 널리 삼천대천 세계를 비추는 태어남과 맨 나중의 몸에 머물러 다시는 뒷몸을 받지 않는 태어남이니라. 나지도 않고 일어나지도 않는 태어남과 상계가 한술과 같음을 아는 태어남과 시방세계의 두루 몸을 나타내는 태어남과 일체 지혜의 지혜 몸을 증득하는 태어남과 일체 부처님의 강명을 놓아 일체 중생의 몸을 두루 깨닫는 태어남과 큰 지혜로 관찰하는 삼매의 몸에 들어가는 태어남이니라. 불자여, 보살이 탄생할 때에 모든 세계를 진동시키고 모든 중생을 해탈케하고 모든 나쁜 길을 재밀 하고 일체 모든 말을 덮어 버리며. 알량없는 보살이 모두 모여 오느니라. 불자여 이것이 보살 마살의 열 가지 태어남이니 중생을 조복하기 위하여 이와 같이 나타내 보이느니라. 보살이 열 가지로 미소 지으면 서운하다. 불자여 보살 마살은 열 가지 일을 위하여 미소 지으며 마음에 스스로 서운함을 나타내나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보살 마살의 생각하기를 모든 세간의 욕심을 진흙탕에 빠져 있으니, 나한 사람을 제외하고는 건져내리가 없구나라고 하여 이와 같이 알고 나서 빈 것이 미소 지으면서 마음에 스스로 서운하느니라. 또 생각하되 모든 세간은 번뇌 눈이 멀었는데, 오직 나 혼자만 지금 지혜를 갖추었다라고 하여 이와 같이 알고 나서 빈 것이 미소 지으면서 마음에 스스로 서운하느니라. 또 생각하되 내가 지금 이 거짓 이름인 몸이라는 것을 인하여 열의 새 세상에 가득한 이 없는 법의 몸을 얻으리라 라고 하여 이와 같이 알고 나서 빈 것이 미소 지으면서 마음에 스스로 서원하느니라. 보살이 그때 장이 없는 눈으로 시방의 범천과 모든 대자재천을 두루 살피고 생각하기를 이 중생들이 모두 스스로 큰 지의 힘이 있노라 하는구나 라고 하여 이와 같이 알고 나서 빈 것이 미소 지으면서 마음에 스스로 서원하느니라 보살이 그때 모든 중생이 오랫동안 착한 뿌리를 심었으나 이제 없어짐을 관찰하나니 이와 같이 알고 나서 빈 것이 미소 지으면서 마음에 스스로 서원하느니라 보살이 세간의 종자를 비록 조금 심었으나 열매가 많음을 관찰하나니 이와 같이 알고 나서 빈 것이 미소 지으면서 마음에 스스로 서원하느니라. 보살이 일제 중세의 부처님의 교화를 받으면 반드시 이익어들 것을 관찰하나니 이와 같이 알고는 빈 것이 미소 지으면서 마음에 스스로 서원하느니라. 보살이 지난 세상에 함께 수행하던 보살이 다른 일에 물들어 불법의 강대한공덕을 얻지 못함을 관찰하나니 이와 같이 알고 나서 빈 것이 미소 지으면서 마음에 스스로 서원하느니라. 보살이 지난 세상에 함께 모였던 하늘과 사람들이 지금까지도 오히려 범부의 지위에 있으면서 버리지도 못하고 싫어하지도 않음을 관찰하나니 이와 같이 알고 나서 빈 것이 미소 지으면서 마음에 스스로 서원하느니라. 보살이 이때 모든 열의 강면에 담바되어 갑절이나 기뻐하면서 빙거심이 쏘지으며 마음에 스스로 서원하느니라. 이것이 열이니, 불자의 보살이 중생을 조복하기 위하여 이와 같이 나타내 보이느니라. 보살이 열 가지 일로서 일곱 걸음을 걷다. 불자여 보살 마산의 열 가지 일로서 일곱 걸음을 걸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보살의 힘을 나타내느라고 일곱 걸음을 걸었느니라. 일곱 가지 재물로 보시함을 나타내느라고 일곱 걸음을 걸었느니라. 지신의 소원을 만족시키느라고 일곱 걸음을 걸었느니라. 상계를 초월하는 모양을 나타내느라고 일곱 걸음을 걸었느니라. 보살의 가장 수선한 행위, 코끼리와 소와 사자의 행보다 뛰어남을 나타내느라고 일곱 걸음을 걸었느니라. 건강계의 모양을 나타내느라고 일곱 걸음을 걸었느니라. 중생에게 용명한 힘을 주는 것을 나타내느라고 일곱 걸음을 걸었느니라. 일곱 가지 깨닫는 보배를 수행함을 나타내느라고 일곱 걸음을 걸었느니라. 얻은 법이 다른 이의 가르침을 말미암지 않았음을 나타내느라고 일곱 걸음을 걸었느니라. 세간에서 가장 숙성하여 겐줄이 없음을 나타내느라고 일곱 걸음을 걸었느니라 이것이 열이니 불자여 보살이 중생을 조복하기 위하여 이와 같이 나타내 보이느니라 보살이 집에 머물다 보살이 열가지로서 동자의 지위에 있음을 나타낸다 불자여 보살 마살의 열 가지 일로서 동자의 지위에 있음을 나타내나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세간의 문자와 산수와 도서와 인장과 각가지 업을 통달하였음을 나타내느라고 동자의 지위에 있느니라 모든 세간의 코끼리와 말과 수레와 할과 핫살과 칼과 창의 각가지 업을 통달하였음을 나타내느라고 동자의 지위에 있느니라 일체 세간의 문필과 언론과 바둑과 장기 등 노래하는 각가지 일을 통달하였음을 나타내느라고 동자의 지위에 있느니라. 몸과 말과 뜻으로 지은 업의 모든 허물을 멀리 여의했음을 나타내느라고 동자의 지위에 있느니라. 선정에 들고 열반의 문에 머물러서 시방의 한량없는 세계에 두루하였음을 나타내느라고 동자의 지위에 있느니라. 그 힘이 모든 천신과 용과 야차와 건달바 아수라와 가루라와 겐나라와 마후라가와 제석과 범천왕과 사천왕과 사람인 듯 아닌 듯한 이 등을 뛰어넘은 섬을 나타내느라고 동자지에 있느니라 보살의 색상과 이연과 강명이 모두 제석과 범천왕과 사천왕을 뛰어넘은 섬을 나타내느라고 동자지에 있느니라 용락을 탐착하는 중생들로 하여금 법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느라고 동자의 지위에 있느니라 바른 법을 존중하고 부처님께 공양하며 시방의 모든 세계 두루하기 위하여 동자의 지위에 있느니라 부처님이 가피를 얻고 법의 강명을 입음을 나타내느라고 동자의 지위에 있나니 이것이 열이니라. 보스는열 가지 일을 위하여 왕궁에 거처한다. 불자여, 보살 마살은 동자의 지혜를 나타내고는 열 가지 일을 이하여 왕궁의 거참을 나타내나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지난 세상에 같이 수행하던 중생의 착한 뿌리를 성숙하게 하느라고 왕궁에 거처하느니라 보살의 착한 뿌리의 힘을 나타내 보이느라고 왕궁에 거처하느니라 모든 사람과 천신들의 오락기구를 즐김으로 보살의 큰 이응과 공덕의 즐거움을 나타내느라고 왕궁에 거처하느니라. 다섯 가지 허리고 나쁜 세상에 있는 중생들의 마음을 따르느라고 왕궁에 거처하느니라. 보살의 큰 이득의 힘으로 깊은 궁굴에서도 삼매되는 것을 나타내려고 왕궁에 거처하느니라. 지난 세상에서 서운을 함께하던 중생들로 하여금 그 뜻을 만족하게 하느라고 왕궁에 거처하느니라. 부모와 친척과 근속의 서운을 만족하게 하느라고 왕궁에 거쳐 하느니라 풍류 속에서 묘한 법의 음성을 내어 일체의 모든 열애에게 공량하느라고 왕궁에 거쳐 하느니라 궁전 안에서 미묘한 산매에 머물러 있으면서 처음 성불함으로부터 열반에 이르기까지를 다 나타내느라고 왕궁에 거쳐 하느니라 모든 부처님 법을 따르며 수호하느라고 왕궁에 거쳐 하느니라. 이것이 여린이 맨나중 몸을 받은 보살은 이와 같이 왕궁에 거쳐함을 보이다가 뒤에 출가하느니라. 보살이 출가를 보이다. 보살이 열 가지 일로서 출가를 보이다. 불자여 보살 마사 열 가지 일로서 출가함을 보이나니 무엇이 여린가. 이른바 집에 있는 것이 시름으로 출가함을 보이느니라. 집에 애착하는 중생에게 집을 버리게 하느라고 출가함을 보이느니라 성인의 도를 따르고 믿고 즐거워 하느라고 출가함을 보이느니라 출가한 공덕을 선전하고 잔탄하느라고 출가함을 보이느니라 두 가지 치유친 소견을 영원히 떠남을 나타내느라고 출가함을 보이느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탐욕의 낙과 나라는 낙을 여이게 하느라고 출가함을 보이느니라 먼저 상계에서 벗어나는 모양을 나타내느라고 출가함을 보이느니라 자유자재하여 다른 이에게 소속되지 않음을 나타내느라고 출가함을 보이느니라 장차 열의 열가지 힘과 두려움 없는 법을 얻는 것을 나타내느라고 출가함을 보이느니라 최후의 몸 받은 보살은 어래에 거라함으로 출가함을 보이느니라 이것이 열이니 보살이 이것으로 중생을 조복하느니라. 보살은 열 가지 일을 위하여 고행을 한다. 불자여 보살 마사 열 가지 일을 위하여 고행을 보이나니 무엇이 어린가? 이른바 지혜가 용렬한 중생을 성취시키느라고 고행을 보이느니라. 사된 소경 가진 중생을 빼내느라고 고행을 보이느니라. 엇과 가부를 믿지 않는 중생에게 엇과 가부를 보게 하느라고 고행을 보이느니라. 혼잡하고 물든 세계를 따르게 되면 법이 어려 그러함으로 고행을 보이느니라. 능이 고생을 참고 부지런히 수다함을 보이느라고 고행을 보이느니라. 중생으로 하여금 법 구하기를 즐겁게 하려고 고행을 보이느니라. 탐욕의 즐거움과 나라는 즐거움에 집착한 중생을 이하여 고행을 보이느니라. 보살의수행이 수승하여 마지막 태어난 몸으로도 오히려 부지런히 정진함을 버리지 않음을 나타내느라고 고행을 보이느니라. 중생으로 하여금 고요한 법을 좋아하고 착한 뿌리를 정장케 하느라고 고행을 보이느니라. 천신과 사람들의 건성이 아직 성숙하지 못한 이에게 때를 기다려 성숙하게 하려고 고행을 보이느니라. 이것이 여리니 보살이 이 방편을 일체 중생을 조복하느니라 보살이 도를 이루다. 보살이 도랑에 나아가는데 열 가지 일이 있다. 불자여 보살 마살은 도랑에 나아가는데 열 가지 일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도랑에 나아갈 적에 모든 세계를 밝게 비추며 도랑에 나아갈 적에 모든 세계를 진동시키느니라. 도랑에 나아갈 적에 모든 세계 두루몸을 나타내며 도랑에 나아갈 적에 모든 보살과 지난 세상에 함께 수행하던 중생을 깨우치느니라. 도랑에 나갈 적에 도랑의 모든 장음을 나타내며 도랑에 나갈 적에 모든 중생의 욕망을 따라 몸에 각가지 이와보릿소의 모든 장음을 나타내느니라 도랑에 나갈 적에 시방의 모든 예례를 분명히 보며 도랑에 나갈 적에 발을 들거나 발을 놓을 적마다 항상 산매에 들어가서 잠깐 잠깐 동안에 부처님을 이루되 뛰어넘거나 막힘이 없느니라 도랑에 나갈 적에 모든 천신과 용과 야차와 건달바 아수라와 가루라와 긴나라와 마오라가와 제석과 범천왕과 사천왕과 일체 모든 왕이 각각 서로 알지 못하면서 각가지 훌륭한 공량을 일으키느니라. 도랑에 나갈 적에 걸림없는 지혜로 일체 모든 부처님 열께서 모든 세계에서 보살의 행을 닦아 바른 깨달음 이름을 두루 보느니라. 이것이 열이니 보살이 이것으로 중생을 교화하느니라. 보살이 도랑에 앉을 때열 가지 일이 있다. 불자여 보살 마살은 도랑에 앉을 때열 가지 일이 있으니 무엇이 열린가 이른바 도랑에 앉을 때 각가지로 모든 세계를 진동시키며 도랑에 앉을 때 모든 세계를 평등하게 비추느니라. 도랑에 앉을 때 일체 모든 나쁜 길의 고통을 소멸하며, 도랑에 앉을 때 모든 세계가 건강으로 이루어지게 하느니라. 도랑에 앉을 때 일체 모든 무침 열의 사자자를 널리 관찰하며, 도랑에 앉을 때 마음이 흑운과 같아서 분별이 없느니라. 도랑에 앉을 때 마땅한 대로 몸의 이의를 나타내며, 도랑에 앉을 때건강삼매를 수순의 편안히 머무는다. 도랑에 앉을 때 모든 열의 신통한 힘으로 유지되는 청정하고 묘한 곳을 받으며 도랑에 앉을 때 자기의 착한 뿌리의 힘으로 모든 중생의 가피의 하나니 이것이 열이니라. 보살이 도랑에 앉을 때열 가지 기터가 미정요한 일이 있다. 불자여 보살 마사는 도랑에 앉을 때열 가지 기터가 미정요한 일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불자여 보살 마사의 도랑에 앉을 때 시방세계 모든 열애가 그 앞에 나타나서 다 같이 오른손을 들고 칭찬하시되 훌륭하고 훌륭하여라, 이예 없는 도사여라고 하나니 이것이 첫째 미정요한 일이니라. 보살 마살이 도랑에 앉을 때 모든 여래께서 모두 보호하여 염려하시고 이득의 힘을 주시나니 이것이 둘째 미정요한 일이니라. 보살 마살이 도랑에 앉을 때 지난 세상에 함께 수행하던 보살들이 모두 와서 둘러싸고 가까이 장은거리로 공경하고 공량하나니 이것이 셋째 미중요한 일이니라. 보살 마살를 도랑에 앉을 때에 모든 세계의 초목과 숲과 온갖 무중물이 다 같이 몸을 굽히고 그림자를 낮추어 도랑으로 향하나니 이것이 넷째 미중요한 일이니라. 보살 마살이 도랑에 앉을 때 삼매에 신이니 이름이 벗계를 관찰함이라 이 삼매의 힘으로 보살의 일체 모든 행위 모두 다 원만하여 지나니 이것이 다섯째 미정요한 일이니라. 보살 마살이 도랑에 앉을 때 다란 이을 얻으니 이름이 가장 높고 때를 여인 묘한 빛 바다 창고라. 능 일체 모든 부처님 열의 큰 구름 법의 비를 받나니 이것이 여섯째 미정요한 일이니라. 보살 마살이 도랑에 앉을 때 이득의 힘으로 훌륭한 공량 거리를 일으켜 일체 세계에 두루하여 모든 부처님께 공량하나니 이것이 일곱째 미정요한 일이니라. 보살 마살이 도랑에 앉을 때 가장 숙승한 지에 머물러 일체 중생 모든 근과 뜻의 행을 밝게 알아 모두 나타내나니 이것이 여덟째 미정요한 일이니라. 보살 마살이 도랑에 앉을 때 산매에 들어가니 이름이 잘 깨달음이라 이 산매의 힘으로 그 몸이 새, 새 세상의 온 허공계와 일체 세에 가득하게 하나니 이것이 아제 미정요한 일이니라 보살 마살이 도랑에 앉을 때 때를 여인 강명과 걸림없는 큰 지혜를 얻어 그 몸의 업으로 새 세상에 두루 들어가게 하나니 이것이 열째 미정요한 일이니라. 불자의 이것이 보살 마살이 도랑에 앉을 때열 가지 기특하고 미정요한 일이니라. 보살이 도랑에 앉았을 때열 가지 뜻을 관찰함으로 마군을 항복받는다. 불자여 보살 마살은 도랑에 앉을 때열 가지 뜻을 관찰함으로 말을 항복받음을 나타내 보이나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혼탁한 세상의 중생들이 싸움을 좋아하기에 보살 마살 이응과 도덕의 힘을 나타내려고 말을 항복받느니라. 천신과 세상 사람들의 의심하는 이가 있기에 그 의심을 끊으려고 말을 항복받느니라. 모든 마의 군대를 교화하고 조복하려고 말을 항복받으며 모든 하늘과 세상 사람들의 전쟁을 좋아하는 이들로 하여금 다 와서 보고 마음이 조복되게 하려고 말을 항복받느니라. 포살의 영과 힘을 세상에 대적하리가 없음을 보이려고 말을 항복받으며 모든 중생의 용명한 힘을 일으키려고 말을 항복받느니라. 말체의 모든 중생을 불쌍히 여기어서 말을 항복받으며 도랑에까지 마의 군대가 와서 시끄럽게 하나니 이런 뒤에 마의 경계를 초월함을 보이려고 말을 항복받느니라 번뇌 업의 작용은 용렬하고 큰 자비와 착한 뿌리의 세력은 강성함을 나타내리고 말을 항복받으며 혼탁하고 악한 세계에서 행하는 법을 따르려고. 말을 항복받는 이것이 열인이라.